바람재 왔습니다. 청풍원이죠. 청풍배, 바람 청풍배, 바람재 쉼터 왔습니다. 오늘은 한 분이 이제 맨발 벗고 이렇게 산행을 하신 분이 계시네요. 자, 여기다 짐 놔두시고 쭉 가시네요. 저 마라톤 하신 분도 계시고, 아침에. 오케이. 아침에 구름이 많이 끼더니 또 해가 찌더니 지금은 살짝 또 구름이 끼고 그렇습니다. 아, 여기는 바람재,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. 마라톤 하신 분들 참 건강하시고. 아, 이렇게 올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볼 수 있어서, 와서 걸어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살아있음에 감사하고, 와, 마라톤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는 바람재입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